요 o h 컴싸우스 e s 컴우스스 Come s 컴싸 t h 스컴스 e s 컴 u 스컴 c 스컴 e s 컴 u t h Come south. Come s 디스먼 h Come south. Come s o 니 t h Come s o uh, 이거 h c 해야 되나? o u t h Come south. Come s o 두님 스텝업. 여가드 r 가드 r 가드 r 가드run. 요 레디 레디. 요 아래로. 웨이 웨이 웨이. 요아샬로쓰리 투. 원 샬로나 샬로나 샬로나. 엠 이거 요 푸디베스 레디. 요 컴백 컴백. 여가드 r 가드 r 가드 r 가드 r 아마 이거 돌 거예요. 안 도네. 요 샬록혀요. 에너지 쉐이프. 오케이. 인사이 w. 인사이 w. 요 인사이트 w. 인사이트 w. 인이원 w. 탱 체크 사우스 w. 이사이마 w. 이원 w. 탱 체크 w. 사우스이사이요에브리이트 w. 인사이트 w. 인 o u 트 w. 인사이트 w. 이 w. o 사이트 w. 인사이트 w. 인사이트 w. 인사이트 이거 우리 팀인가? 아니구나. 요샬 s 샬 a 풀리베스샬 h a 리베스 w pretty b e w 웨저 5초 남았어요? 여유진 s 펜유 g t 펜 e p 브 d using the p a 빠 Yo, everyone throw c f 나이스, 요거 컴백, 컴백, 요 인사이 QW, 인사이 QW, 인사이 QW. N1로 오세요, N1로, N1로, 커메니, 커메니. 보시게 하게 포싱 어 어. 리스커님 N1로 와. 요저스페 동고이스. 리스커님 웨스트 좀더 와줘. 요 빠이미, 빠이미. 웨스트, 웨스트로 와 웨스트 와줘, 리스커님. 요 빠이미, 빠이미, 빠이미. 요 빠이미, 헬스커레이러. 여컴루 루그래스 오케이 여 루그래스 오여 루노스 오케이 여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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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노스 오이 4, y 2, o u r t o o 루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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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됨 n i 스 e 여스페더겐여유징 디펜 유징 디펜 유징 디펜 히로미 히로미 리스카님 우리 그브릿지 앞쪽으로 와브릿지 앞쪽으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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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스페더니얼스페더니얼여리게패스 웨이철 웨이철 리스카님 여기서 퍼져서 싸운돼 여기서 퍼져서 싸운돼 얘네 많이 죽었거든 요애거애브런 비레디비레디요 텐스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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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스코인, 요펜디펜디 펜, 요 텐스코인 텐스코인 텐스코인, 에브론더 브리치, 3 2 1 온더 브리치, 온더 브리치, 온더 브리치, 온더 브리치, 온더 브릿지 나이스, 요 컴백 컴백 컴백, 샬루케어 해줄 준비하고, 이거 죽으면 어디서 와요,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웃포 있을 텐데, 요 컴백 컴백 샬루케어 레디, 더치맨 와이벌 레디, 요위 웨이팅 위 웨이팅, 요 에이스 서요서번 체크 에이스. 야원 디탱 체크 S 리스크님 이거 얘네가 풀 푸시 만약에 하잖아요 그냥 퍼지자 퍼져서 카이팅 하지 말고 퍼져 있다가 지키면서 싸우기 그게 거기 우리가 더잘 된다. 야인비인사 인비인사이 이거 디몬 디몬 이거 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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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컴 싸우스 이거 컴 싸우스 야 워크 싸우스 워크 싸우스 디탱 이거 넘어가서 어쩌에 확인 좀 해봐 요 마운트 도 치면 저 위에 저 아래 쪽에서 그리그로 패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컴 소스시스 컴 소스시스. 여애분 컴 소스시스. 컴우스컴 소스. 별이별 조합이 다 있네 여기. 여 빨미 미 아미 암몬핑암몬핑도 치면 헤드 좀이네펑 좀. 여 컴업데이 컴업데이 디스모니. 핑헤드 핑헤드. 네. 여 컴업 데일 컴업 데일 커머스 컴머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스티븐 레딩 워크 스티븐 레딩 워크 저저 존? 네. 저저 워크. 요 웨이트 웨이터 리스커니 조심해 얘네. 요 리립 스텝업. 여인사이터 W. 요 홀드 요 홀드 요 홀드 요 홀드 요 홀드 요 홀드. 도윤 님, 레디해? 샬로우 레디. 요 루그웨스 루그웨스 오케이. 루그웨스 3 2 1 루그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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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 루그웨스 샬로우 젠 샬로우 투 샬로우 앤 컴백. 어츠 미인이티 w 웨이트 웨이트 요 wait here. 폰 o u 폰얘 t 인기 i n 나 it or y o u r 워킹 a k i n g it. y o 스요 e 머 a k i n 스 it. You're w 스 l k 스 n g Walk 스 n Walk in. 컴사우스 e <목소리> so 스 u 사우스 f the loose. Okay, come south. 스 o m e south. 이스 m e south. c 풀백 풀백, 여기로 미 여기로 미 여기로 미, 게네인 게이스 때 게네인 게이, 여리스카님 지금 인게이츠 쳐도 돼, 여 빠이 몸이, 리스 리스님 N 더블 올라와 N 더블 올라와, 어서로 너 어서로, 여컴 사수 있어, 여워워워 사수 있어, 여 every 츠 u s h push c o u l 카운트 s 게 y two three one count t 돼. 더 count 더 count 더 count 더 count 더 드라블리드라블리요 핸스펫 스펜 워크아웃스 요 가이즈 프레드 앤 워크아웃스 워킹 사우시스 워킹 사우시스 리스커닝 인게이지 받고 이쪽 와야 돼요 스패 보니어 요 이스핀 에디 디펜드 아웃 디펜나 아웃 디펜드 아웃 디펜드 아웃 유진트 나이스 이스 푸시해 줘 이스 푸시해 줘 이스 푸시해 줘예요 텐시시 네니 요 텐시시 네니 텐시시 네니 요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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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노스 바이 4 3 2 1 루노스에 중노스에 중노스 이거 풀백 나 풀백 나 풀백 나 풀백 나 웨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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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웨이틀 웨이 웨이틀 웨이 웨이틀 인셉큐 더블 인셉큐 더블 인셉큐 더블 웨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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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스 컷그한번또 크게 돌 준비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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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우소에서 들가 줘봐요 이거 엔터로 디펜 레디 이거 에브런스 텝업 이거 엔터로 비켜 풀 웨이틀 웨이틀 이거 내가 먼저 이게 전이 디펜 디 샬로디 펜 레디 요, 위 두인 샬로우 3 2 1 샬로우 샬로우 나오 샬로우 나오 샬로우 나오 샬로우 나오 샬로우 나오 에는 왜이 요, 카드론 요, 거 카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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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 이거 카드론 나오 카드론 나오 카드론 나오 카드론 나오 얘네 인견 있었죠? 봐라 아 아직 안 샀어? 리스컨 여기 홀딩하고 있어 막 컴사우스 에스 컴사우스 에스 여 에브리언 쿠팡이미 컴사우스 에스 컴사우스 스 컴에스 컴에스 얘네 우리 아스커님 들어갈 준비해 레지 먹.. 요애프리온 레지 레디 아요 그냥 들어와도돼 그냥 들어와도요 레지 얘 예, 나갔어? 요레지먹 예, 어, 어, 나갔어 워김나갔어, 아, 나갔어 아얘 나갔네 애니로 나가? 요요 요, 저스 애니 애웨블블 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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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고아 요, 요, 요 레지 레지 워킹 워킹 고디비스 이고디비고디비고디비고디비고디비 Yo spread spread. Yo everybody coming. Dip pen now. pen out, pen out, pen out, pen out now. Using pen, Using dip. Using Yo spread yo. Just spread. Yo inside pen now. Inside pen now. Inside pen now. Nice Spam! Yo just pull. on here. Yo walking is Walking is. Yo ten CC is ten CC is ten CC is. Oh, <laughs> <laughs> uh, uh, is. Uh, any anyway, <laughs> uh, anyway, ba Yo dip <laughs> ready. <laughs> dip ready. Yo spy. Four, three, two, one. Hit it. Hit it. Hit it. Hit it. Nice come south east. This this call is 어~ 컴 어~ 요엑스 컴엑스 컴엑 컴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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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컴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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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스 컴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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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스 컴엑스 컴엑스 스 컴엑스 컴스스컴스 컴엑스 스 컴엑스 컴스스컴스컴 워크 디펜디 walk we walk we walk we walk walking taxi 시대면 웨스 아이 오케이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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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네거너턴 순 네거너턴 순 네거너턴 순 walking s 스 walking s 스 walking s 스 walking s 스 walking 웨스 쭉 빠지는데 계속 빠지네 네 그렇죠 여 룩서브셋 쓰리 두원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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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이스 컴백이스. 바돈 인사이드 바돈 인사이드. 여 바돈 인사이드 바돈 인사이드. 여 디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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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 디 나오 디 나오. 웨스트 놓고 있어야지. 어. 여 S킬 디스. 스크린은 웨스턴 스크린. 네. 여 스패디어 스패디어. Find me, f 스 n d me. Just be s p r e a 디펜 레디. 디펜 나오. Using 디펜 나오. Using 나오. You, yo, legend, go west. Yo, leggy, leggy, legend, walk, legend, walk, yo, legend, walk, legend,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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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est, push, deepest, push. Only, only, loop south is 5, 4, 3, 2, 1, south is now, loop south is now. Hit it, hit it, hit it. Wait, oh, you're just prettier. Oh, be spread, be spreadier. Be spreadier, yo, take space, loose west. Yo, declone. Nice right timing, nice right timing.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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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Yo, Titan ready. Just wait here. 이거 푸시 준비하세요. 사우스 본데요. 사우스 본데. 어어. 얘네 사우스가 있어. Yo, just spread. Yo, d c l u m b Just be spread. Yo, defend ready. Yo, D-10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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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everyone spread. Look south is deep by 4, 3, 2, 1. Look south is deep. Yo, one more. Yo, 여기에 박아줘. Yo, defend together. d e f d together. d e f d together. d e f d together. e f d together. 나이스, nice. 요 디펜 투게더 디펜 투게더 디펜 투게더 디펜 투게더 야 푸시 나 p 푸시 나오 n t t o 디펜! 요 h e 요! 요! e p e n d e n t together, y o u 요요 요! u 요 h i n g 인사 t p u s h i n 요 o 요 n w e n t 요 s i n g d e p e n w using, 에브 p e n d using, depend, u s i 스 g d e p e n 스스 o u r e using, d e p e 웨스트 들어온스 웨스트 밤 들어온다 아 웨스트 밤? 이거 you 리 r e 도 돼. 얘네 이제 턴이다. o 턴 돈다 턴 돈다 d 스 y o 미 are s 팬 a m you 팬. 유징 now 팬유징 n g t 팬. 유징 e n using the p e 스 u s i 웨스트 h e pen, 스 s i n g t 밤 e pen, u 컴 i n g t 웨스트 e n using the p n using the pen, n g the n W, 브 n W, 고앤 더블 빨리 룩 노스 이스파이 고3 2 1흑 노스 흑 노스 루 노스 루 노스 루 노스 루 노스 요 어떻게 노스 푸시해요 디펜 페디 페트 노스 페트 스트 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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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노스트노스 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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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노스트페노스트스스 페트 페노스트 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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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 1 0 0 c c 1 0 0 c c 1 0 0 c c 1 0대0턴 c 1000cc, 1000cc, 1 0워0 c c 1 0 0 0 1000cc, 1000cc, 1 0 0 0 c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0 1 0 0 아아니 있네 우리 리스트커님 있네. 야 리그럽혀 리그럽혀. 여 컴노스 나우 컴노스 나우. 도현님 없지. 오케이 워킹. 여대대 크로스 촉대 크로스 촉. 여촉 샬로키어 레디. 여위 위거두 카운터 just be ready. This is f a k e u s h back push back p Just wait just wait just wait wait wait. Guys by me by me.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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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west, look west, okay? Yo, everyone, spin, spin, look west, five, four, three, two, one, look west, look west, look west, hit it, hit it, hit it, hit it. Nice, Your sped on your, sped on your, spread on your. You go counter, yo, counter dependently, counter dependent. Yo, sped, just be Yeah. Yo, just be sped. Be sped, be sped, be sped, be sped. Be sped. Be sped. Be sped. Be sped. 비스패요 에블런 빨미 온미 룸노스 o u r r e e t o o e 노스에스노스에스노스에스노스에스앤 컴백. 요 다이렉트 컴백. 다이렉트 컴백, 다이렉트 컴백. 우리 클래퍼 와야 되는데? 왔어, 왔어. 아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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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오케이 요 에블런 해브 레지 라이트. 리스커님 몇초 남았어 쿨? Cool. 네, 이 파티 딜러 다 있지? 요, 풀디베스 네. 레디 앤 워크 오케이? 요요 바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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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딜러 3명이요 딜러 3명? 오케이 레지 먹고 걸어갈 준비해 찌롱님 힐받아 요샬로이로요 고... 열 레지 r e ready. w a l k i 레 g You're ready and w a l 스파이 e a 스 e won't d e l 스 y t 스 e m 스 e g i o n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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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laughs> 요 s s is all coil, ass s coil, y o 요 r sped o 요 your. 턴 o u r every 에 u r n 도척 a d y your p 미 s 리 두, 원. 루 and turn. e v e 미루 o n e to talk, o 미 a 스 e v e r y o n 스 to t a 스 k five, f o 비스 t h 스 e e looks o 스 t o 비스비스 비스패비스패어안 oh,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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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돼. 요 저스프렛 저스피스프도윤이 몇초 남았어? 요 빠인 쉬드맵 오노오노안 돼. 요라스 잉게즈 룩룩 사우시스 오케이? 룩 사우시스 요컴 사우시스 온더 브리치 쓰리 투원룩 사우시스 룩 사우시스 나이스 요요 런런위 리그루 위 리그루 위리그런런런 아, <laughs> 기록님 나 파티 어디야? 긴다고 뭐라해. 요 파티 이 파티 누군데? 파장. 진, 진다문디. 진다문 님 파장 좀 주. 근데 아마 못 받았을 거야. 여위 리그룹 더 노스 웨사이트 더인 이퓨어 스핀 스핀데로드 노스웨스트 리그룹 오케이. 아웃포를 먹어 놓으면 살아나? 가까운 아웃포에서 살아남. 아. 그래서 저희가 이게 더 빨라요 응? 바로 앞에 야호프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존앤홀존앤홀아 먹으면 여기서 살아나? 네네 아 그래요 우리 그럼 저거 먹을까? 4번? <laughs> 지금 뭐 지금 저거 예, 이거 어떠, 지금 싸움 양 어떻게 핀에 되는 거요 핑에 더치면해두고 더치민 우서푸 중이고 남번에 잡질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치민헤 그 네. 위치 리스컨이준비된면 알려주세요 오케이, 기컴 사우스 있어요 아웃포스 사우스에 더치민 있어요 아웃포스 사우스, 딱 붙어있어요 에어티스모니 밤밤밤 미세. 요 밤민싸이 밤민싸이. 요요밤 what is bomb. 요 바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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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동. 요 에브리원. 위고투 샬로 사우스 스트리. 투원 룩하우스. 룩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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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하우스. 나이스. 요 컴백 컴백. 요 스로우 스피드. 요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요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스프레드 앤 고스 하우스 레지나우 레지나우 레지나우. Ready now! Yo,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Everyone, spin! Spin, spin, spin! Push, yo! Find me, find me! Luminous okay, bye! Four, three, two, one! Luminous is, Luminous is, And spread again, spread again, spread again! Spread again, spread again, spread again! Yo, again out, now, out! I'm dead. <laughs> <laughs> I think the randoms are too many, no? which <laughs> <laughs> yeah, too many! Tell them to change map. I think we we can holding the chokes last last fight gonna do. Problem is the solo bombers, no? Ah <laughs> 아, yeah, many solo bomber. When I when we do after engage w a l k i n g was good. And I, <laughs> and I got a bad o u e k again. <laughs> 이거 리스크님 초크 잡고 초크 잡고 해야 되겠는데요? 너무 많다. 안 되겠다. Q 걸렸다. Q? <laughs> 우리 빠졌는데 Q가 어떻게 걸려? 저 소문나 본데요? 웅립! 오케이. 미 역해 또보이던데 Q 걸어요? Yo. No, no, n no, 위. No, no. We... Yo, Q 더블 인사이 웨이트 웨이트 웨이트, 여, 여, we 드론 여, everyone 룩사우스 이셜로 f i v 3, 2, 1 u r 룩사우스 이로 n i c 풀백 풀백, 여, what is 배요? 지금 옷을 쭉빼앉죠 에이로. 네. 비즈 inside. 아이. 어, 예, 예, 예. 어, 지금 아포 모로 가나? 아 어, 노스웨스트로 빠지는 중. 오케이요 스테업 아포 웃 쪽으로 가고 있어. 어디인지 아포에서. 아포 안으로 들어갔어요? 네. Inside, inside. Any screen? Yeah. Just spread here. Yo, when they push, just spread, okay? I'm holding. I I'm looking. Oh. Yo, buy me. Buy me. They should come out south 4, 3, 2, 1. Look south now. Look south now. Look south east now. Look south now. Kill them all. Kill them all. Kill them, all. Kill them all. Nice! Yo, spread! 저스 피스 팬 웨스 피 웨스 팬 웨스 팬 이스트 밤 있어 이스트 밤어 N W 여컴 N W 이스케어 레디 이스케어 레디 이스케어 레디 어스머 데이 노킹 데이 노킹 여저 스프레드 도윤님 나 찾아 여 에브리온 파인 미파 이스트 이스트 어여 파인 미온미 파이 풀 스리 투룩 사우스 룩 사우스 여 풀스패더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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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s h c o e s o e s h c o e s h Come s o u t Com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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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s Come south. c e s o 위 t h Come s h e s t c a r e south. e s o u h e s o e s t h e n o e s o u c o e s h e s o t h e s o e s d u e s c o s t h e s o e south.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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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Come s o u t c o t h Come s o c o e t h Come s o u c o e south. Come south. c o Come s o c o Come s o c o Come s o c o south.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 o u t 나이스 요 컴백 컴백 인사이 QW 요 바돈 이열 바돈 이열 버킹 바돈 이열 인사 빠지면 또 카이팅 줘어 얘네 많이 이씨 얘네 샬 지금 루스 많아 커맨이요 워킹 워킹 미스콘님 걸어 걸어 우리가 지금 우세 워 걸어 걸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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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킬리스 킬리스 로너 Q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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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올리 쓰리 투원요 킬리 스 w 스 하우스, o 스 하우스 a l k 우스 u t h come 존 어? u t h sis yeah we j u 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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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우스한 스크린 저기 에마이스물다리에서네여디스먼히에 있는 미빨리는 김에 있물김이있어요네있요디에있픈 마이크 어바웃 더 솔로 에띵블리블있요 김에 있는 김에 있는 김에 있는 김 임비 는신에있인 김에 데는 김에 있는 김에 있 y 마 u 마 e 마 v 마 r 마 o 에 e ready, ready. 이 o u r 라이 a 스엔카드 o 나우. 에 Life Drum Life course. 온도 d Cardinal. e v e r y o n <laughs> 얘네 푸시한다 저 스프레드. 요 가이즈 저스프레저스프레스프레 얘네 엄청 많이 걸리는데 요. 요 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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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 파인 골렘 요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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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 파이 four three two one 온도 골렘 온도 골렘 온도 골렘 Yo, just kiting to the north east side. Hello, yo, north, be careful. Yeah, defend ready. Yo, find me. Engage. Yup. Find me, by me, by me, yo. Come to ping, come to ping. Come to ping, come to ping. 룩사우스 오케이 에앨온 룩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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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우스 컴사우스 룩사우스 이스바이4 3 2 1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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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아이스 요 힐퍼스 힐퍼스 요 컴엔더블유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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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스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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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스더블로 올수 있어? 이거 룩사우스 s 3 2 1요 킬디스 올 레드. 앤 커맨니 커맨니 앤 커맨니. 이거 인섹큐더블 인섹큐더블 인섹큐더블. 커맨니 커맨니. 컴노스 컴노스. 어네번네 와이. 커미스 커미스. 커맨니 커맨니. 이스커님 죽었어요? 에 너무너와이비예요 아, 오케이. 여이이미 빨리 미. 치면 어디 있어? 치에 아, 사우스 이스트. 우리 사우스. 오케이. 스프레이드스프레이드 여기 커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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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맨스. 이 한번 빠졌어. 네. 여기 인사이 QW. 여기 루 웨스 바이. Four, 네. 히트 돌 히트 돌. 노스 이스트로 가는 중. 네. 인사이 QW. 여기 인사이 Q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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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w 인사이 QW! 인사이 inside QW! 인사이 inside QW! We wait, uh, 네모네모 기다리고있어 inside 인사이 QW! 인사이 Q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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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스 나커 카미스 나 웨스터로 턴 바이든! 바이든! 웨스터바이든! 이 a 바돈! 바돈! 스 또요 QWQW QWQW. 낀 애니스 내려오고 N에서 있어요. 애니스. 어, 네. 이즈카 님 지금 어디야? 화면이? 저랑 같이 있어요. 핑에 있어요. P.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면이. 우스 로킹 좀 치면. 어, 요갈라인 사이드. 갈라 야 갈라켓 더 불. 저 보고 있어요. 야, 갈라 갈라 웨스 갈라 웨스 갈라 웨스 갈라 웨스요 QW 갈라. QW 갈라. 요 스캣, 이어 야, 유가 스토어 디클롬디클롬 가이스 디디스 베이트 디클롬디클롬디클롬디클롬디클롬디클롬요 고스루 애니, 고스루 애니, 레지 레지, 레지 레지, 레지 레지 고스루 애니, 고스루 애니, 파이미, 파이미, 온미 룩사우스 애 오케이, 룩사우스 스 파이 포, 쓰리 투 원, 룩사우스 애 룩사우스 스 룩사우스 스 룩사우스 애스, 사우스 애스, 룩사우스 애스, 룩사우스 애스, 룩사우스 애스, 룩사우스 애스, 룩사우스 리스카님 어디에요? 요아 오케이 오케이 요스페도니얼스패도니스페도니얼스페도니얼스페도니얼요스도니스도니스도니요 디펜 펜 디펜 디펜 펜펜요바이미바이미바이미바이미요 토니스 에블런 토니스 토니스 에블런 토니스 룩누시스 바이 f o 룩누시스룩누요고이고이요지스밤요고이 Yo, leggy ready, leggy ready, leggy ready, leggy ready, leggy ready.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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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ready, ready. Yo, spread your spread your spread your spread your. Yo, by me, yo, everyone, pound south. p u n d south, by me, by me, walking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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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s o o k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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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k l o look, nooses, Four, three, two, look, nooses, look, nooses, look, o o k look, l o o o o k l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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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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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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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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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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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테. 요 티펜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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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펜나우 디펜나우 유징 티펜 유징 티펜 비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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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나우디펜나우요 디시스펙 오모 디펜 비레디. so many bomb. 요 외치오 외치오 외치오. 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애비 반미 반미 룩사우스 룩사우스 샤로바이 four three t 원 룩사우스 샬로 룩사우스 샬로 샬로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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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턴턴턴 온다 웨스트에서 뭐 어나 돈다 웨스트에서 어나 돈다 웨스트에서 어나 돈다 오케이요 지지 지지 라요 위 템민스 레드 이 위메스 지지 啊，反正。